스킬러스 선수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 일 분 이십 초가 흐른 상황이에요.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SKillous 선수고요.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히어로 김준호 선수입니다. 오, SKillous 선수의 앞마당 멀티는 지금 김준호 선수에 의해서 방해를 받았는데 김준호 선수는 그냥 앞마당 멀티를 준비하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어허, 이거 많이 말렸는데요? 이게 이러면 SKillous 선수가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뭐 김준호 선수가 뭐 수정탑 완성시키고 막 인공제어소 바로 올린 게 아니라 타이밍 어느 정도 벌어주면서 수정탑과 인공제어소 지어주고 그냥 본인 앞마당 멀티와 테크 올릴 거 다 올릴 수 있는 체제를 맞춰놓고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SKillous 선수도 멀티 쫓아가는 구도를 그리지 않으면 이거 차이 너무 많이 벌어질 거거든요. 뭔가 테크라도 앞서거나 뭔가 업그레이드라도 앞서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야 지금보다 상황이 좀 더 나아질 수 있을 텐데, 멀티 차이가 나면 일단 먹는 양에서 다르니까 먹는 양이 다르면 기본적으로 병력 양이나 테크 어떤 부분에서 무조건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멀티 가져간 쪽이 당연히 경기 초반 유리하고 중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훨씬 유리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laughs> SKillous 선수 입장에서는 욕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아직도 지금 파괴 못 시켰잖아요. 김준호 선수는 앞마당 멀티 굉장히 빠르게 활성화시키고 있고, 김준호 선수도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런 추적자의 움직임이 어... 너무 도발적인 움직임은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김준호가 하면 또 달라요 이게. 아, 지지. 사 분 채 되기 전에 경기가 끝났습니다. 김준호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히어로 김준호 선수입니다. 일 대 영으로 김준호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세트예요. 이번 경기에서 김준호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바로 오늘 경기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어차피 예선 경기고 본선 진출을 획득하기 위한 대회이기 때문에 본선 진출전은 오 전 삼 선승제지만 어, 결승전은 삼 전 이 선승제입니다. 탈퇴 생각에 싱글벙글이라고요? 어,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의 진심을 알아주지 않으시다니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전 삼선승제 꽉 한 세트당 한 시간짜리 경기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한 개의 매치가 다섯 시간 걸리는 어, 그런 경기 어, 굉장히 좋아하니까 어, 어, 칼퇴 생각에 막 싱글벙글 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왜냐? 어, 그냥 빤스런 하면 되니까. 어, 하다가 이거 아니다 싶으면 빤스런 하면 되니까. 경기 빨리 끝나면 다른 컨텐츠도 해 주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어, 오늘은 뭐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어, 모레 어, 그러니까 내일이죠. 이제 이제 오늘이죠. 사, 열두 시 넘었으니까 금요일날 펼쳐지는 또 내일 경기 일정 있죠. 뭐 케이에스엘은 제가 중계하기 좀 힘든 시간대이기 때문에 어렵긴 하더라도 케이에스엘 주요 경기는 제가 리플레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별도 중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내일 저녁은 케이에스엘 대신 또 와디티비 코리안 로얄 예선전이 있기 때문에 그 경기를 중계하도록 할게요. 자, 투추적자, 로봇공학 시설, 탐사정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막 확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김준호 선수는 앞마당 멀티를 선택한 대신 SKillous 선수는 삼관문 로봇공학 시설이에요. 이거를 보호막 충전소 끼면서 막아야 되는데 이 앞마당 멀티 선택하면서 막기가 쉽지 않은 빌드긴 하거든요. 자, 봅니다. 앞마당 멀티 없는 거 체크했고 세 번째 관문 준비된 거 봤고, 이러면 보호막 충전소 도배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이게 삼관문에서 나오는 추적자가 양이 일단 기본적으로 벌어지면 one shot one kill로 추적자를 잡아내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그때 김준호 선수가 얼마나 잘 버틸 수 있느냐고. 아, 자, 수정탑 하나 더 짓습니다. 자, 이쪽에 수정탑을 짓는다는 거는 오! 야, 수정탑을 짓는다는 거는 결국에는 보호막 충전소 동시에 지어서 강하게 압박하고 게임 끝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 수정탑 파괴시켜서 보호막 충전소 못 짓게 하면 결국에는 막아요. 아, 그리고 생산되는, 와, 생산되는 추적자! 이거 막았습니다, 김준호. 와, 진짜 잘 막는다. 와, 일 점 사 하는 거 보세요.
와, 와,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지지. 이번에도 사 분 이십 초! 김준호 SKillous 선수와의 결승전 경기 도합 두 경기 끝났는데 팔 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자, 김준호 선수가 SKillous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결승전 마무리가 됐습니다.